예, 오늘은 시편 백사십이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사십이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하셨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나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아멘. 예, 다윗이 부른 노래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참 힘든 상황 가운데서 계속 불렀던 노래가 반복되기 때문에 같은 상황, 같은 말씀이 반복되는 것 같지만, 그러나 또 그 가운데 이렇게 가만히 살펴보면 다윗이 불렀던 그 마음의 중심 가운데 그가 찾았던 하나님의 모습 또는 바랬던 하나님의 모습이 조금씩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오늘 일 절과 이 절을 보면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아멘. 어, 다윗이 얼마나 많은 기도를 드렸겠어요. 그 어려움 가운데 여러 가지 그 겪었던 고난 가운데 하나님 앞에 늘 그렇게 기도했는데, 가끔은 저희들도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데 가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아침에 와서 딱 아침 예배 드리고 기도를 하고 나서 오늘 저녁쯤이 되기 전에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나님 오늘 배가 고픈데요. 밥 좀 주세요 하고 딱 문 나가면 누군가 배고프시죠? 함께 식사하러 가실래요? 이렇게 딱 응답해 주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는 그렇게 빠른 기도 응답을 하나님한테 구합니다. 뭐 하루나 이틀 정도는 좀 기다릴 수 있어요. 하나님 그래요. 내가 하나님 뭐 일주일 정도까지는 기다릴 수 있습니다 하고 우리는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런데 기도 응답이 더딘 경우에는 우리는 때로는 실족하고 실의하고 그리고 실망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하나님을 부인할 때도 있다고 하는 거죠. 기도 응답이 더디게 될 때는 하나님 왜 좀 빨리 응답해 주시면 안 될까요?
성경에서 가장 많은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던 다윗도 동일하게 우리와 같은 마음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읽은 이 말씀 가운데 다윗이 우리와 조금 달랐던 점이 한 가지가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 오늘 일 절에 보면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한다 라고 되어 있죠. 부르짖다, 간구하다 이 말이 우리 성경으로 그냥 읽으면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는 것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이 단어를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이게 동사인데 어떤 시제냐면 미완료 형태예요. 미완료 형태라는 얘기는 아직 완성되어지지 않은, 지금도 계속되어지고 있는 어떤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지금까지 부르짖고 있고 소리내어 여호와께 오늘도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씀이 바로 오늘 일 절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많은 응답을 받았던 다윗도 한두 번 기도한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거죠. 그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얼마나 많이 기도했겠어요. 근데 우리는 오늘날 엘티이 시대, 뭐 이걸 넘어서서 파이브지 시대 와가지고 핸드폰도 막 안 터지고 인터넷 느리면 엄청 답답해 하잖아요. 근데 제가 예전에 기억이 나요. 구십팔 년도에 피씨방에 가가지고 천리안인가요? 그 <laughs> 해가지고 인터넷 할 때 홈페이지 하나 열려면 한참을 기다렸어요. 근데 오늘날은 그렇게 기다리는 시간은 이거는 굉장히 느린 거고 안 좋은 컴퓨터고 그냥 버튼을 딱 클릭하면 바로바로 열리고 핸드폰을 딱 터치하면 바로 열려야 돼요. 핸드폰도 터치했는데 열리지 않으면 아 이거 핸드폰 바꿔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오늘의 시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기도 응답도 하나님 좀 빨리빨리 해주세요 라고 구할 때가 참 많죠. 더군다나 한국 사람들의 이 장점이자 단점인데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가 빨리빨리 아니겠어요? 동남아에 이렇게 선교로 나가면 그 사람들이 한국 보면은 뭐 one dollar one dollar 이러면서 안녕하세요 이러고 그냥 제일 많이 하는 게 빨리빨리 가요, 뭐 빨라요, <laughs> 뭐 이런 얘기들을 되게 많이 하는 거를 듣게 되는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기도 응답이 늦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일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잘 아는 나사로 사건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굉장히 사랑하셨더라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나사로뿐만 아니라 마르다 마리아도 굉장히 사랑했어요. 그런데 그 사랑하는 나사로가 지금 죽었습니다. 그러면 빨리 가는 게 정상이잖아요. 지금 나사로가 응급합니다. 호흡이 넘어가기 직전입니다라는 전가를 받았을 때 예수님이 정말 사랑하셨다면 우리 기준에서는 만사를 제쳐놓고 빨리 나사로한테 달려갔어야 그게 정상이에요. 그게 사랑하는 척도예요. 우리는 누군가에게 전보쳤을 때 그 관계의 깊음의 기준을 뭐로 해요?
카톡 빨리 읽으면 친한 거잖아요. 전화 응답 빨리 받으면 친한 거고, 왠지 조금 이렇게 관계가 좀 멀어진 사람은 전화 괜히 받기 싫고 한두 번 거절했다가 나중에 전화하게 되고 그런 일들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 예수님께서는 나사로에게 빨리 가는 게 그게 사랑한다고 하는 정상인데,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삼 일이나 기다리시고 나중에 가신다고요. 그러니 그 나사로의 시신이 완전히 부패해서 썩은 이후에, 그래서 딱 도착했을 때 그 냄새가 진동한다 그런 표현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르다가 그러잖아요. 예수님께서, 주님께서 조금 빨리 오셨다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겁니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거기에 늦게 가세요? 왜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간절한, 간절한 그 간청, 간절한 기도에 늦게 응답하셨냐고요? 늦게 응답하신 이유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늦게 응답하셔야 그곳에 있는 사람들, 아니 나사로와 마르다와 마리아가 무엇을 경험할 수 있어요? 부활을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죽지 않는 사건을 예수님께서 더디 가셔야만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기도 응답을 더디 해주셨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오늘날 우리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좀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좀 살려주십시오. 응답하는, 아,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그 응답을 빨리 안 주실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꼭 그때 기억하셔야 돼요. 아, 내게 더 좋은 것을 주실 것을 기다리고 계시는구나. 그 가장 좋은 때를 하나님께서는 그 타이밍을 기다리고 계시는구나. 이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오늘 다윗이 하나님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지금도 부르짖고 있습니다. 지금도 내가 오늘 이 아침에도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고 있습니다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해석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절에 보면요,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 내 걱정거리를 그의 앞에 진술한다라는 그 다윗의 고백을 우리는 듣게 됩니다. 동일하게 우리가 지금 다윗의 시편을 며칠째 계속하고 있는데 이 말은 다윗이 처해 있는 상황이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우리한테 들려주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뭐 먹을 것이 변변했던 시절이었습니까? 먹을 게 없으니까 도망다니다가 제사장이 먹는 그 진설병 뺏어 먹는 거, 아, 뺏어 먹는 건 아니지만 구해서 먹는 거 아니겠어요? 먹을 게 없는 광야 생활 가운데 또 날이 갈수록 식솔들은 늘어나잖아요. 근데 그 식솔들 늘어나는데 여러분 그, 그 사무엘서 한번 천천히 읽어보세요. 그 가운데 뭐 그렇게 특별했던 사람이 나온 적이 있어요? 거기 보면은 다리 저는 자들, 힘든 사람들, 아픈 사람들, 근심 걱정 있는 사람들이 다윗한테 몰려와요. 하나님께서 정말 이 사람을 왕으로 세웠다면 그 가운데 붙여주시는 오른팔 왼팔은 적어도 이 나라에서 가장 인정받는 사람, 그리고 누가 들어도 다윗이 가서 어떤 고민거리를 털어놓을 때 그 고민거리를 이야기하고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자를 하나님께서 붙여주시는 게 정상이잖아요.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하나님, 나 이런 일을 하고 싶어요. 하나님께서 내게 기름 부어주셨잖아요. 하나님, 내가 이제 선교하러 좀 나가려고 해요. 하면 당연히 오른팔 왼팔로 가장 능력 있는 사람들을 붙여주시는 게 우리가 생각할 때 정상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한테 그런 사람들을 하나도 붙여주지 않았어요.
성경의 표현대로라면 힘든 사람들을 붙여줬다고요. 그러니 그 어, 자기 하나 간수하기 힘든 그 상황에서 그런 어려운 사람들이 왔을 때 다윗이 얼마나 힘들었겠냐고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날 우리는 나 하나 간수하기 힘든데 내가 낳은 자녀도 사실 어떨 땐 되게 버거운데 예전 같으면 부모님 다 모시고 살았잖아요. 근데 오늘날 젊은 사람들 그렇게 힘든데 부모님 모시고 살아라? 그러면 그게 기도거리 아닙니까? 하나님 나 너무 힘든데 왜 더 큰 힘을 나에게 주십니까? 근데 거기에 부모님이 시월드 부모님이다. 이러면 이제 말 다 한 거죠. 눈물 쏟고 기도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 어려움을 다윗이 오늘 얘기하는 거예요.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걱정거리를 진술합니다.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어제도 나눴지만 뭐 그렇게 잘못했다고. 그의 걱정거리가 어떤 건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우리 삼 절과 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다윗이 오늘 고백하는 게 뭐냐면은요, 그들이 나를 내가 가는 그 길에 올무를 쳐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가, 이렇게 걸을 때 걸을 때 무조건 함정 파놔서 빠질 수 있도록 너무 많은 함정을 파놓으니까 내가 가다 쑥쑥 빠지는 겁니다. 이게 뭐 길을 파놓은 거겠어요? 아니죠. 뭐 꼬투리 잡는 거 아니겠어요? 뭐, 뭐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했다더라. 괜히 가서 비방거리고 수근수근거리고 모함하고 이런 일들을 다윗이 겪으면서, 아니 나는 그런 태도로 한 게 아니고 그런 의도로 한 게 아니잖아요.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릴 때에도 뭐 본인이 왕이 되고 싶어서 내가 사무엘이 나에게 기름 부었으니까 이제 내가 왕이 될 거야 하고 혁명 일으킨 겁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이 그냥 우습게 여겨지는 그 현실이 너무 싫어서 가서 돌 던지고 이긴 거예요. 하나님 그 중심을 아셨어요. 그러나 사람들은 그 중심을 오해했기 때문에 가는 길마다 다윗은 왕이 되려고 저렇게 발버둥 치는 거야. 쟤가 왜 저렇게 열심히 사는지 알아? 쟤 높아지려고 하는 거야. 쟤 탑이 되려고 하는 거야. 그런 오해를 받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예전에 제가 그 아주 몹쓸 짓을 해가지고 중환자실에 있다가 예수님을 만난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을 경험하고 나서 예수님께 갚을 길이 없는 거예요. 밖에 나왔는데 십자가를 못 쳐다봤어요. 너무너무 죄송해가지고. 그리고 나서 신대원에 들어가서 뭐 이렇게 하는데 그때 제 마음에 있는 그 고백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 내가 갚을 수 있는 건, 제가 뭐 돈이 있었겠어요? 전도사 해봐야 한 달에 육십, 아이고, 이 얘기하면 안 되는데. 한 육십만 원 정도 받고, 그 다음에 그때 뭐, 뭐 또 사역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차비 다 쓰고, 학교 뭐 기숙사하고, 뭐 이러다 보니 돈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 주님께 내어드릴 건 헌금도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그때 생각한 게, 그래, 내가 드릴 거라고는 내 시간과 내 몸밖에 없다. 그래서 이것만 드리겠다 하고 제가 그때 열심히 정말 사역을 했어요. 월요일 날 다 쉴 때 나가가지고 사역하고, 그 다음에 남들이 하지 않는 뭐 사역도 해보고, 그래서 저 온누리교회에 있을 때에 혼자서 사역 부서 담당한 게 한 세 개, 네 개 정도 돼요. 남들 하나 할 때. 왜냐하면 갚을 길이 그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갚겠어요, 제가. 그런데 그때 사람들이 오해하더라고요. 아, 저, 저 사람, 저 전도사님은 전임 전도사 되고 여기서 부목사하고 안수 받으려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매일 나오는구나. 제가 그 오해를 받으면서 꿋꿋이 참다가 나중에는 그게 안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나와서 다른 교회, 지역교회로 가게 된 거예요. 그, 그 못 참겠더라고요. 아, 나는 그게 아닌데, 그리고 나의 꿈은 담임 목사가 아닌데, 아, 이런 생각을 하다가 그렇게 나온 경험이 있습니다. 다윗도 똑같은 거죠. 얼마나 억울했겠어요. 그런데 그가 했던 고백 사 절에 보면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습니다. 이런 고백을 해요. 오른쪽을 살펴보소서라는 얘기는 여러분 성경에서 구약 성경에 이제 읽다가 오른쪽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어떤 걸 생각하시면 되냐면 이 당시에는 재판을 하잖아요. 그럼 이 재판을 하는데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변호사가 어디에 있었냐면 오른쪽에 있었어요. 나를 변호해주고 내 증인이 되어주고 나를 나에게 좋은 말을 해준 사람이 오른쪽에 있었기 때문에 오늘 다윗이 오른쪽에 아무도 나를 아는 이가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다는 얘기는 이 세상 어느 누구도 나를 보호해주고 나를 지켜주고 나를 변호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 얼마나 고통스럽고 괴롭겠어요. 피할 길도 없는데. 그렇죠? 더군다나 오늘 여기 보면 삼 절에도 보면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라고 표현되어 있죠. 이 길은, 다윗이 가는 길은 자기가 원했던 길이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길이었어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길이었다고요. 그럼 우리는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비전을 주셨고 내게 꿈을 주셨고 그럼 그 길을 가게 하면 그러면 나에게 좀 이제 불행 끝 행복 시작, 평평한 길이 좀 내 앞에 놓여져야 되는 게 정상 아닙니까? 라고 우리는 물을 수 있어요. 아니, 내가 가고 싶어서 갔습니까? 하나님이 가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시작하게 하셨잖아요. 그러면 좀 편하고 나도 좀 뭔가 잘 되고 이런 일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있어야 됩니까? 아, 우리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우리가 요새 한번 생각해 볼 것은 뭐냐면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길 가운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냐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뭐 그냥 우리가 살면서 요즘 운동 좋아하니까 제가 운동으로 예를 드리겠습니다. 운동하면은요, 우리는 알고 있어요. 건강해질 거야 라는 걸 알고 있죠. 그래서 요즘 근력 운동도 많이 하시고 수영도 많이 하고 또 여러 가지 생활 스포츠를 많이 하는데, 그런데 여러분 운동 안 하던 사람이 운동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말랑말랑한 살이 단단하게 이 변화되어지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통이 있어요. 얼마나 아파요. 제가 그, 그, 이 뭐죠? 오 킬로그램짜리 삼십 번 들었다가 알배겨가지고 파스를 며칠 붙였는지 몰라요. 운동 안 하던 사람이 운동하면 그렇게 돼요. 그런데 우리 머리는 알고 있어요. 이렇게 운동을 하면 내 몸이 건강해질 거야. 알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고 우리에게 비전을 주셨고 꿈을 주셨어요. 우리가 갈 길을 걸어갑니다. 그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준비하신 그 놀라운 선물이 있다는 것 우리는 알아요. 그러나 그 가는 길 가운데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어요. 왜요? 우리의 근력을 늘리는 겁니다.
아픈 거예요. 고통스러워요. 그러나 그 끝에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선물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걸어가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하나님 참 매몰차죠. 아니 뭐 하나님 우리가 군대 왔습니까? 우리가 훈련병입니까? 맨날 우리 훈련시키게? 이걸로 끝나면 하나님 참 매정한 분이에요. 그래서 성경 전체를 보십시오. 그렇게 고난 가운데 갈 때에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혼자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고요. 그 길을 우리와 함께 걸어가세요. 우리가 아령을 뭐 운동할 때 아령을 들 때, 제가 아까 예를 들었으니까 그걸 비유를 들면, 이거 들 때에 우리는 내 힘으로 막 이거 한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이거 들 때에 우리의 손을 붙들고 같이 올려주신다고요. 그리고 모든 운동기구를 하나님께서는 다 준비해 두고 계신다고요. 이게 타 종교와 기독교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다른 종교에서는요, 세상 어느 어떤 신이 인간이 고통받을 때 야, 너네들 제물 갖고 와, 나에게 제사 드려, 그러면 모든 거 해결해 줄게라고 이야기하지, 그 고통 가운데 친히 내려와서 같이 고난을 겪는 신이 어디 있어요? 오직 우리가 믿는 아버지, 그분만이 우리의 고통을 함께 하신 거죠. 그거를 가장 정확하게 설명하는 사건이 우리가 제일 잘 아는 십자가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냥 뭐 하늘에서 그냥 야, 너네들 죄 졌지? 그래, 너네들 심판 내가 면제해 줄게. 나한테 와서 돈도 내고 나한테 와서 시간도 드리고 나한테 와서 너네들 제물 드리고 예배 드려. 그럼 내가 해결해 줄게. 그게 아니었다고요. 내가 갈게. 내가 함께 해줄게. 내가 그 죄 가운데로 가서 너희들이 겪는 그 고난과 고통과 그 모든 핏값을 내가 대신 져줄게 하고 친히 오셨던 사건이 십자가 사건 아니겠습니까? 우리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베드로가 고백하는 거예요. 나중에 봤더니 예수님께서 지신 그 십자가가 이해가 처음에 안 된 거예요. 그러니 도망갔겠죠. 조, 귀, 그 종의 귀를 자르고 도망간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성령 충만해져서 성령님께서 부어주시는 마음으로 우리가 말하는 영안이 열리고 믿음이 열려서 십자가 사건을 보니까 이 십자가 사건은 다른 게 아니라 친히 우리의 죄값을 담당해 주셨던 예수님의 사건이구나. 왜 우리의 죄값을 담당해 주셨는가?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시기 위해서. 이거를 깨달은 거죠. 그 사건을 베드로가 고백하는데 이 고백이 바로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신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광야 같은 인생길 살아간다고 할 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뭐 건강이 좀 어렵습니까? 아니면 뭐 재정적으로 어렵습니까? 아니면 내 마음이 심란합니까?
괜찮습니다. 그 가운데 그 심란한 그 폭풍치는 한가운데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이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여러분 우리가 넘어졌다 한들 무슨 걱정이 있겠어요? 다시 넘어졌을 때 주님이 오셔서 일으켜주시고 상처난 무릎에 약 발라주시고 또 다시 강건하게 너 나랑 함께 가자 하고 손 붙들고 가시는 그 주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는데 무슨 걱정할 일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세상 살면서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뭐 걱정 혹시 있으시면 그냥 웃으면서 패스 시키세요. 주님이 있는데 주님이 좀 십자가 더 지세요 <laughs> 하고 넘기면 되잖아요. 주님 내 이 고난 내가 달게 받겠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더 먼저 앞서가시니까 주님 내가 주님 뒤에 서서 돌 주님이 좀 더 맞아주세요. 뭐 이렇게 고백하면서 가는 길이 그리스도인의 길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알기 때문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오 절부터 칠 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아멘. 오늘 다윗이 고백하는 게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그리고 나의 분깃이시라. 이제 다윗이 돌아보니까 아무도 나를 변호해주지 않고 아무도 나를 옹호해주지 않는 그런 현실 가운데 눈을 들어 하늘을 보니까 누가 내 변호를 해줘요? 주님이 내 변호를 해주는 거예요. 우리 이 변호하다라는 단어가 성, 이 신약에 넘어오면 어떤 단어인지 아시죠? 그게 보혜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힘든 길을 걸어갈 때 다윗처럼 주님이 나의 분깃입니다. 주님이 나의 피난처입니다. 주님이 나를 도우시는 분입니다. 주님이 나의 변호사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수 있는 이유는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분이 오늘도 우리보다 앞서가시면서 그 모든 일을 정리해 주시고 억울한 일을 당할 때, 힘든 일을 당할 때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오해할 수 있어요. 우리 가운데 막 폄하하고 비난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존전 앞에서 이 성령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변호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아는데 쟤는 그런 애가 아니에요. 내가 아는데 쟤는 그렇게 나쁜 일을 저지르지 않았어요. 저거는 모함이에요. 저건 잘못된 일이에요. 끝까지 변호해 주시는 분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붙여주셨다. 그걸 오늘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나이다. 여러분, 고통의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다는 것은 큰 특권입니다. 아무에게나 주어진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 그, 어려울 때 누구를 찾는지를 보면 누구를 의지하는지를 알게 되는데, 그러나 우리가 어려울 때 주님을 부른다? 아무나 부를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세상 나가서 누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지 한번 보세요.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그런 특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 그리고 그 아버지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놓을 수 있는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거 아시죠? 누군가에게 아, 나보다 높은 그 직장에서 나보다 높은 상사에게 내 고민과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일의 이 직무를 딱 이야기하는 순간 그 책임은 누가 지는 거예요? 상사가 지는 거예요. 더 이상 내가 지지 않아요. 내 능력이 안 되는 걸 어떻게 해요? 마, 기도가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털어놓는다는 얘기는 이제 그 모든 책임 누가 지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시는 겁니다. 예전에 교역자들끼리 문제로 제가 힘들었던 적이 있어요. 제 성격이 좀 못 돼가지고 참 부끄럽지만 막 이렇게 해가지고 힘들었던 때가 있어요. 혼자 시름시름 앓고 아 그만둬야 되나 이렇게 하다가 제가 조 목사님과 이야기할 시간이 있었습니다. 다 들으시더니 딱 한마디 하세요. 내가 다 알고 있어. 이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딱 나중에 하시는 얘기가, 야, 아버지가 알고 있는데 그럼 끝난 거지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하고 저를 안아주시더라고요. 제가 그때요, 그때는 제가 이제, 아, 우리 목사님 아버지 같이 생각하니까, 그래, 이제 교회의 가장 큰 어른인 목사님이 아버지가 알고 있으니까 이제 다 해결되겠지. 이렇게 받아들이고, 그래, 얼마나 행복했는지 몰라요. 근데 일이 해결되지 않는 거예요. 아, 들으셨으면 좀 뭔가 해결해 주셔야 되는데 하나도 해결해 주지 않아요. 그냥 그 갈등을 겪게 내버려 두세요. 나중에 알았어요. 그 아버지가 본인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라는 걸 알았어요. 그러면서 제가, 제가 그걸 어떻게 알았냐면, 목사님이 그렇게 사시거든요. 어디 갈 때요, 저는 안 갔으면, 안 가셨으면 참 좋겠는데 하는데 가세요. 아, 이런 데 좀 가서 왜 이런 대접을 받고 이렇게 가시나. 아, 그냥 안 가시고 하는 게 좀 나으실 텐데 하는데도 가세요. 그리고 나가서 꼭 가셔서 거기서 정말 그냥 본인에게 맡겨진 사명과 소명대로 복음 전하고 그냥 오세요. 그리고 늘 그렇게 말씀하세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대하든 무슨 상관이야. 아버지가 아시는데 나는 가서 내게 주어진 사명 그거 그냥 하고 오면 되는 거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걸 들으면서 제가 딱 알았어요. 아, 아버지가 알고 계시는구나. 이 아버지가 아니시구나. 아, 이렇게 생각하면서 제가 아, 도전을 받았던 때가 있습니다. 오늘 아마 다윗도 동일한 마음이었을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알고 계시는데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힘들고 어려우실 때 한번 불러보세요. 아버지 불러보세요. 아버지가 더 저기 하면 그냥 아빠 불러보세요. 그러면 그 아빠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오셔서 말씀해 주시고 내가 너의 모든 문제를 이미 다 알고 있다. 해결해 줄 거야. 걱정하지 마. 아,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같이 한번 같이 기도할 때요. 우리 이렇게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갇혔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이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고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여줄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오늘 우리가 믿고 구합니다. 하나님, 오늘 다시 한번 우리의 입술을 열어 아빠 하며 나아가오니 우리에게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 입술을 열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누구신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는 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은 우리 아빠 되신 하나님, 아빠 하나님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가 절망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있더라도 아빠 부르며 나아갈 때 두 팔 벌리고 우리를 안아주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받아주시옵소서 고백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가운데도 혹 넘어질 때 있을 겁니다. 넘어진다 하더라도 걱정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라는 이 고백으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끝까지 주님 붙들며 나아가는 저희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아빠가 되어주셔서 우리 모든 고민과 아픔과 슬픔까지도 다 들어주시고 받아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이성으로, 우리의 능력으로는 해결될 수 없는 것 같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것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주님께서 열어주시는 그 길을 바라보며 아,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이 나를 붙잡아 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고백하며 승리하는 오늘 하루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우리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부르짖으며 오늘도 끊임없이 간구하겠다고, 그리고 그 간구하는 것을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며 나아가겠다고 다짐하는 모든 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늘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